자, 어, 여러분들 혹시 피씨방 가보신 적이 있으실 텐데, 피씨방에는 피씨를 이용하는 요금을 내고 거기서 피씨를 자유롭게 사용하는 곳이죠. 그런데 여러분들 혹시 피씨방에서 가장 많은 매출을 차지하는 게 어떤 건지 아십니까?
음식.
오, 예. 그렇죠. 이전에는 좀 다른 양상이었는데, 이전에는 음식을 좀 안 팔았긴 해요. 그죠? 근데 요즘에는 피씨방에서 다양한 음식들을 팔아요. 그리고 라면도 팔고 떡볶이도 팔고 짜장면도 팔고 볶음밥도 팔면서 피씨방인데도 가장 큰 매출은 음식 또는 음료 이런 것들의 매출이 가장 크다라고 합니다. 그러면 영화관, 영화관에서 가장 큰 매출은 뭔지 아세요? 팝콘일까요? 영화관인데요. 콜라?
그냥 영화.
<laughs> 예. 그러니까 뭐니 뭐니 해도 영화관에서는 영화 티켓을 판 금액이 가장 큰 매출을 차지할 것 같지만, 영화관에서 영화 티켓의 대부분의 돈은 배급사에게 돌아간다고 합니다. 그래서 극장에서는 이 영화 티켓으로 인한 매출은 많지 않고 대부분 다 음료수, 콜라, 팝콘, 그 버터구이 오징어, 뭐 그 부대 여러 가지 그 음식들 이런 것들을 판, 판매함으로 가장 큰 수익을 얻는다라고 해요. 그럼 여러분들 하나 더 예를 들어 보면 항공사. 항공사는 어떤 수익이 가장 클 것 같으세요? 면세점? 그건 항공사랑 관-, 관계가 없고 공항이랑 관계가 있는 건데, 항공사, 대한항공, 아시아나, 뭐 진에어, 제주에어 이런 거 어떤 매출이 가장 클까요? 항공권? <laughs> 당연히 항공권이 아닐 것 같죠. 지금 분위기상. 예. 그, 예, 이거 항공권이 아닙니다. 어, 항공권일 것 같지만 그렇지 않고 이 항공사에서 큰 수익을 얻는 것은 수화물 있죠. 이게 거기까지 갈 때 여러 가지 화물들을 운반하는 수화물이라든가 아니면은 그 기내식 이런 거, 기내에서 판매하는 것들 이런 것들, 그리고 이 좌석을 업그레이드 해줄 때 돈을 좀 더 많이 받거든요. 그런 것들로 인해서 훨씬 더 많은 돈을 받는다, 받는다라고 해요. 보세요, 여러분들. 피씨방이 어, 음료, 음식으로 더 돈을 많이 벌고, 또 영화관이 팝콘으로 돈을 더 많이 벌고, 항공사가 기내식으로 돈을 더 많이 버는 이런 현상을 우리가 오늘 설교 제목인 것처럼 주객 전도했다라고 이야기를 하기도 합니다. 손님과 주인이 바뀐 거예요. 예, 손님과 주인이 바뀌어. 그래서 뭐 주객 전도가 이 사전적으로 보면은요, 어떤 행동을 하는 주체가 오히려 그 행동에 묶여서 그 우선순위가 뒤바뀌어 버리는 어떤 이런 상황을 가리켜서 주객전도됐다라고 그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오늘 본문에서는요, 이 주객이 전도됐음에도 불구하고 그것을 모르는 사람들에게 지금 예수님께서 무엇이 주고 무엇이 객인지, 무엇이 주인이고 무엇이 손님인지, 무엇이 본질인지에 대해서 지금 예수님께서 가르쳐 주시는 그 본문이 오늘 본문을, 본문 가운데 나오는 것입니다. 어, 오늘 본문에서 보면은요, 예수님과 제자들이 복음을 전하러 여기저기 다니다가 밀밭, 밀 있죠. 밀이 이렇게 자라고 있는 그 밭 사이로 지나가는 거예요. 그런데 그 지나가는 중에 여러 가지 복음을 전하고 바쁜 와중에 있다가 보니까 제때 밥을 못 먹었던지 아니면은 밥 먹을 돈이 없어서 못 먹었던지 정확하게는 모르지만 이들이 배고팠던 것 같아요. 누가? 제자들이. 제자들이 배가 고파서 그 밀밭 사이로 지나가다가 그 밀을 이렇게 쑥 손으로 훑어서 그것을 이렇게 비벼서 거기 있는 밀을 이렇게 먹었던 것 같습니다. 뭐 저는 어머니한테 이야기만 들어서 듣기만 했는데 이렇게 밀이나 쌀을 그 벼에서 이렇게 딱 훑어갖고 손으로 비벼서 그 입에 넣어서 먹는 이게 그렇게 맛있다라고 하, 하더라고요. 혹시 드셔보신 적 있으신지 모르겠어요? 드셔보셨어요? 맛있나요? 맛있어요? 그냥 쌀 먹는 것보다도 더 맛있어요? 식감이 아 약간 바삭바삭한 느낌. 딱딱해요. 어. 예, 굉장히 이게, 이게 부드럽, 아니, 맛있다라고 어머니한테 이야기를 들었었는데 지금 제자들이 그 행동을 하는 거예요. 이게 배고픈 중에서 밀을 까서 이렇게 불어서 이렇게 먹, 먹는 그런 행동을 어, 했던 겁니다. 이때 당시에 씨씨티비가 있었겠어요? 그 밀밭을 비추는 씨씨티비가 있지도 않았는데 그 씨씨티비가 마치 있었던 것처럼 지금 밀밭 사이에서 예수님의 제자들이 한 이 행동을 순식간에 사람들이 알았던 거예요. 근데 그 중에서 누가 알았냐면은 율법을 지키는 것을 굉장히 중요하게 여기는 바리새인들이라고 하는 사람이 이 이야기를 들은 거예요. 그런데 이 이야기를 듣고 이 바리새인들의 반응은 화가 난 거예요. 왜 화가 났냐? 지금 이 예수님의 제자들이 밀밭 사이에 지나가다가 그 밀을 손으로 까서 불어서 먹었던 이 행동을 했던 날이 오늘 본문에 보면 무슨 날이에요? 안식일이라고 하는 날이에요. 지금 저희와 같은 시대에 살아가는 사람들에게는 주일, 일요일과 같은 그 날에 지금 이 행동을 한 거죠.
이것을 보고 이 바리새인들이 너무나도 화가 나서 지금 예수님과 제자들이 있는 그곳에 나와서 예수님과 제자들에게 말을 하는데 뭐라고 하느냐? 너희는 어찌하여, 너희는 왜 안식일에 하지 못할 일을 했느냐? 하지 말아야 할 행동을 했느냐라고 그렇게 지금 질문을 하고 있는 겁니다. 어, 구약 성경에 기록된 이 안식일, 주일에는요, 지켜야 하는 법이 있었어요. 이 안식일에는 꼭 지켜야만 하는 그 법이 있었는데 그 법이 뭐라고 기록이 되어 있냐면은 출애굽기 이십 장에 보면은 구약 성경에 보면은 이렇게 기록이 되어 있어요. 안식일을 기억하여 거룩하게 지키라라고 하면서 안식일에는 아무 일도 하지 말지니 라고 이렇게 기록이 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안식일에는 어떠한 일도 해서는 안 되는 거예요. 그럴 뿐만 아니라 출애굽기 삼십오 장에서는 너희는 안식일에 너희의 모든 처소에서 불도 피우지 말지니라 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말은 무슨 말이냐면은 당시에는 지금처럼 인덕션이 있는 것도 아니고 가스레인지가 있는 것도 아니잖아요. 그런데 그때 당시에는 음식을 해 먹으려면은 불을 피워야 됐어요. 그러니까 음식을 해 먹지 말라라고 하는 거예요. 불을 피우는 일도 하지 말라라는 이런 율법, 하나님의 율법, 지켜야만 하는 그 율법이 있었던 거예요. 그러니까 이 율법을 굉장히 중요하게 여겼던 이 바리새인들이 지금 안식일에 그 밀을 까서 막 비벼갖고 그거를 먹고 다녔던 그 예수님과 그 제자들을 볼 때는 얼마나 화가 났는지 몰라요. 그러니까 화가 난 게 다른 것들이 아니라 왜 안식일에 하지 못할 일을 하면서 이 안식일을 더럽히느냐라고 하는 마음으로 이들이 화를 냈는데 거기에 예수님이 대답하십니다. 뭐라고 대답하냐? 너희들을 구약 성경에 다윗이 행한 일을 읽어보지 않았느냐? 왜냐하면 그 사람들은 구약 성경을 너무나도 잘 알고 있었던 사람들이었거든요. 바리새인들이. 그랬기 때문에 그들에게 너희 다윗이 어, 행한 일들을 읽어보지 못했느냐? 다윗은 성전에서는요, 그때 당시에 성전에서는 성전에서 일하는, 그리고 성전 안을 들어갈 수 있는 유일한 사람이 있었어요. 예전에는 지금 여러분들은 이 성전에 그냥 아무렇게나 그냥 마음대로 들어오셨지만 그때 당시에 구약 시대에는 성전에는요, 아무나 마음대로 들어갔다가는 그냥 죽음을 당했어요. 그래서 그때 당시에는 제사장과 대제사장이라고 하는, 지금으로 이야기를 비유로 하자면은 목사와 같은 이런 어, 어떤 성직을 갖고 있는 사람만이 들어갈 수 있어요. 그렇지 않은 사람이 함부로 들어갔다는 그냥 바로 하나님께 죽임을 당했거든요. 그래서 이때 당시에는 성전에서 일하는 제사장이 그 성전의 예물로 드렸던, 성전의 봉헌에서 드렸던 진설병, 오늘 본문에 나오면 진설병인데 이게 그냥 어떤 누룩이나 이런 것들을 넣지 않은 그냥 빵 같은 거예요. 예, 그것들을 하나님께 바쳤었는데 그거는 누구만 먹을 수 있었냐면은 제사장만 먹을 수 있었어요. 다른 사람은 절대 못 먹는 음식이었습니다. 그런데 그때 당시에 다윗은 그 성전에서 나왔던 진설병을 자기도 먹을 뿐만 아니라 그 다윗과 함께 있던 배가 고팠던 사람들이 있는데 그 사람들에게도 나눠주면서 먹었다라고 하는 기록이 어, 사무엘 상에, 그러니까 구약 성경에 보면은 기록이 되어져 있습니다. 그것을 너희들 읽어보지 못했느냐라고 그렇게 지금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이해가 되시죠? 왜 율법을 지키지 않았느냐라고 바리새인들이 지금 예수님을 향해서 질문할 때 그 바리새인들을 향해서 너희들 구약 성경 잘 알고 있지? 너희들 다윗이 그때 어, 다윗과 함께 함께 있던 배고픈 사람들이 그것을 먹었던 기록을 읽어보지 않았느냐라고 이야기를 하면서 마지막에 마지막 오 절을 한번 같이 읽어볼까요? 뭐라고 하는지. 예수님이 시작. 또 이르시되 인자는 안식일의 주인이니라 하시니라. 지금 안식일에 왜 율법을 지키지 않느냐라고 하면서 예수님과 제자들에게 뭐라고 하는 바리새인들을 향해서 안식일의 주인은 인자다. 어, 인자다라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여기서 인자는 어, 사람의 아들이라고 하는 말 그대로예요. 인자, 사람의 아들이다라고 하는 거예요. 이 사람의 아들이라고 하는 의미가 뭔지를 요즘 뒤에 가서 이야기를 할 텐데요. 여러분들 어, 뭐 대부분 다 자동차를 뭐 타고 다니실 것 같아요. 자동차를 소유하신 분도 계실 텐데 어, 미국 사람들이나 유럽 사람들은요, 자동차라고 하는 인식이 이동수단의 개념이 되게 크다라고 합니다. 그런데 우리나라 사람들을 보면은 자동차가 이동수단을 넘어서 어떤 자기의 개인적인 프라이버시가 있는 공간으로 생각을 하면서 그 자동차를 굉장히 애지중지합니다.
그쵸? 자동차를 보면은 그냥 이동수단으로 우리가 버스나 택시를 타는 것 같은 그런 생각을 하지 않고 내 소유, 내 공간, 내 것이라고 하는 생각을 가지고 자동차에다가 막 색깔을 칠하고 뭘 하고 그 안에다가 다양한 어 막 이런 것들을 막 하면서 자기 애착물로 여기면서 그렇게 어 자동차를 사용하는 사람이 있어요. 한마디로 자동차가 사람이 쓰는 자동차가 되어야 되는데 자동차가 사람을 태워주는 것처럼 자동차가 주인이 된 것처럼 살아가는 사람들, 어, 이런 사람들이 있기도 하고, 또 어, 집을, 집은 사람을 위해서 있는 거잖아요. 아파트, 뭐 이런 주택, 원룸 이런 것들이 사람을 위해서 있는 게 집인데 어, 집을 위해서 사람이 있는 것처럼 생각하는 사람들이 또 어, 있기도 합니다. 어, 집을 너무나도 소중히 여기는 거죠. 예. 그런 사람 보신 적 있으신지 모르겠는데 제가 얼마 전에 티비를 어, 보다가 정말 신기한 사람을 한번 봤어요. 이 사람이 뭔가 그런 이혼하려고 지금 준비하는 그런 과정 가운데 있는 사람이었는데 이 남자는 어떤 사람이었냐면요, 집에 일이 끝나고 집에 저녁에 들어오잖아요. 그러면 현관문을 열, 열고 그 신발장이 있는 곳 있잖아요. 공간. 신발장에 있는 공간에서 모든 옷을 다 벗어요. 심지어 속옷까지도. 그래서 거기서 속옷 다 빨개 벗은 다음에 그 다음에 그 거실로 들어가는 문을 열고 무릎을 꿇고 기어서 화장실로 갑니다. 그러도, 그러고 화장실에 들어가서 거기서 온몸을 다 깨끗하게 씻고 나와서 그제서야 방으로 들어가서 옷을 입는다는 거예요. 왜 그런지 아십니까? 먼지로 인해서 집이 더러워질까 봐. 예, 진짜예요. 진짜 그렇게 하더라고요. 씨씨티비 보니까 씨씨티비에서는 이제 어, 그 방송국 티비에서는 이, 이 알몸이 나오면 안 되니까 그, 그 사람은 팬티는 입었더라고요. 팬티만 입고 기어서 어, 화장실로 가는 모습이 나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사람은 집이 너무나도 소중한 공간이에요. 집이 더럽혀지는 꼴을 볼 수가 없는 거죠. 이것처럼 어, 집을 위해서 살아가는 사람이 되어버리는, 정말 주객이 전도된 것과 같은 어, 그런 모습을 어, 하는 것을 볼 수가 있는, 있습니다.
아까 이야기 어, 할 때 어, 지금 바리새인들이라고 하는 사람들은 율법, 하나님의 법을 굉장히 중요하게 여기는 사람이라고 했잖아요. 이 사람들은 그때 당시에만 있, 있던 사람들이 아니라 지금도 그런 사람들이 어, 이스라엘과 몇몇 유대인들이 살아가는 도시에는 그런 사람들이 있어요. 그래서 그런 사람들을 정통, 정통파 유대인들이라고 하거든요. 정통파 유대인이라고 하는데 이 사람들은 지금도 이 시대를 살아가는 어, 중간에도 어떤 어, 안식일을 지키면서 살아가고 있냐면요. 안식일은 토요일이거든요. 우리는 일요일이 주일인데 그 사람들은 안식일은 토요일이에요. 토요일 날 예배를 드리고 이렇게 하는 거예요. 그런데 그 안식일이 되면은 어떤 모습을 볼 수가 있냐면요, 신기한 모습이에요. 어, 그 이스라엘에 있는 그 유대인들이 사는 마을에는 안식일에는 모든 엘리베이터가 안식일 모드가 있어요. 안식일 모드, 샤밧 엘리베이터라고도 하는 그런 이름을 가졌다라고 하는데, 안식일 모드로 그 엘리베이터를 작동해 놓으면은 안식일에는 만약에 오 층 건물이 있어요. 그러면은 그 엘리베이터 앞에 서면은 자동으로 문이 열리고 들어가서 어떤 버튼을 누르지 않아도 각 층마다 열리고 닫히고 열리고 닫히고 열리고 닫히고를 자동으로 되어지는 거예요. 왜 그러냐면은 버튼, 엘리베이터를 타고 버튼을 누르는 일도 안식일을 범하는 일이 되기 때문에, 일을 하는 일이 되기 때문에 그것을 못하도록 엘리베이터를 그런 모드로 바꿔놓는 거예요. 예. 신기하죠? 신기하지 않습니까? 예. 뭐 그것뿐만 아니라 그 사람들은 그 안식일에는 자동차도 타지 않습니다. 자동차가 타려면은 엔진이 불을 일으켜야 되고 뭐 사람이 일을 해야 되기 때문에 그것도 안 한다라고 하면서 자동차도 안 타고 뭐 말을 이렇게 타고 다닌다라고 그렇게 하는데, 그런 장면을 저도 개인적으로 보기도 어 했지만 그런 모습들을 하고 다니는 거예요. 이 사람들은 진짜 안식일을 거룩하게 지키기 위해서 그렇게 하는 거예요. 어떻게 어 생각이 드십니까? 그런 모습들이 굉장히 우스워 보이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런데 그 사람들은 생명 걸고 그런 모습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 안식일에 만약에 외부 사람들이 그 도시에 와서 자동차를 타고 가잖아요. 어떻게 할 것 같으세요? 돌을 던진, 던진답니다. 어. 자동차 타고 간다고 막 돌을 던진다라고 해요. 그만큼 그 사람들은 진지하고 어, 꽤 열심으로 그런 모습들을 보여주는 거죠. 음.
안식일을 지키기 위해서 어, 그렇게 하고 있는 거죠. 자, 여러분들, 어, 하나님께서, 하나님께서 안식일을 거룩히 지키라라고 하면서 이, 뭐 아무 일도 하지 말라라고 하고 불도 어, 지피지 말라라고 어, 이런 명령들을 하나님께서 하시잖아요. 그런 명령들을 하시는 이유가 있어요. 그런 명령을 하시는 이유가 있고, 그리고 어, 유대인들이 안식일에 여러 가지 이것도 하지 말고 저것도 하지 말아야 된다라고 하는 다양한 그런 규칙과 규례들을 만들어 놓은 이유가 있는 거죠. 본래 어, 하나님께서 그렇게 만들어 놓으신 것도 그렇고, 그 사람들이 안식일에 그렇게 하지 말라라고 하는 것도 만들어 놓은 이유가 있는데, 그 안식일을 거룩히 지키라라고 하는 말씀을 지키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명령하신 그 이유는 바로 사람을 위해서 그 명령을 하셨다라고 하는 거예요. 하나님을 위한 것도 있겠지만 기본적으로 안식일을 지키라라고 하는 명령은 하나님보다는 사람을 위해서 그 명령을 해주셨다라고 하는 게 핵심이에요. 그런데 지금, 어, 지금도 유대인들이 그렇게 안식일에 여러 가지 일들을 하지 않고 여러 가지 규칙들을 만들어 놓고 하는 이런 모습들은 다 누구를 위해서 하는 거냐면은 사람을 위한 게 아니라 바로 안식일 자체를 위해서 그 일을 하고 있는 거예요. 예. 완전히 주객이 전도된 거예요. 하나님께서는 안식일을 너희가 지켜라. 왜냐면은 너희를 위한 일이기 때문에 그렇다라고 말씀하셨는데, 이것을 완전히 주객을 바꿔놓고 안식일 자체를 지키기 위해서, 안식일 자체를 위해서 사람들이 죽어나가는 거예요. 이것도 하지 말고 저것도 하지 말고 하면서 안식일의 모든 행동들을 하지 못하게 하면서 올감해서 사람을 죽이는 일을 하게 만드는 그런 모습이 지금 이 사람들이 하고 있는 모습이라고 할 수가 있는 겁니다. 여러분들, 기본적으로 안식일, 그리고 지금 저희들에게 있어서는 주일은 어떠한 날이냐면요, 하나님과 우리의 관계를 위한 날이에요. 하루부터 여섯째 날까지는 마음대로 살아갈 수도 있고 여러 가지 일을 하면서 복잡하며 살아갈 수 있는 일을, 어, 그런 삶을 살아갈 수 있겠지만, 주일만큼은 하던 일을 멈추고 하나님 나와 너와의 그, 어, 예배의 관계, 사랑의 관계, 이 관계를 맺는, 맺을 수 있는 날로 하나님이 이 날을 우리들에게 허락해 주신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과 우리의 그 거룩한 관계를 위해서 주일을 허락해 주신 것이고, 그럴 뿐만 아니라 이 주일에 하나님을 알아가는 것과 성도들 간의 복된 교제를 위해서 하나님이 안식일을 허락해 주신 겁니다. 우리를 위해서. 어, 이 주일만큼 하나님을 알아가고 또 어, 사랑하는 우리 몸된 교회 지체들과 서로서로 사랑의 관계들, 교제들을 할 수 있는 날로 어, 이 날을 만들어 주신 거죠. 그럴 뿐만 아니라 이 주일에 하던 일을 멈추고 어, 주일에 하나님을 위한 날로 어, 거룩히 구별하여서 이 날을 지키기 위한 것은 우리가 돈과 일의 중독에서부터 우리를 해방시켜 주시는 거예요. 예. 만약에 주일이 없다라고 생각하면은 저 같아도 그냥 계속해서 일할 것 같아요. 예. 근데 이 생각이 계속 거기에만 가 있는 거죠. 그런데 이 주일이 있음으로 인해서 그 달려가던 그 우리들의 삶 속에서 브레이크를 밟아주는 거죠. 예. 그래서 그 일과 돈의 중독에서부터 우리를 해방시켜 주, 주시는 어, 그런 일들을 위해서 하나님이 우리들에게 이 안식일을 어, 허락해 주셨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어떻습니까? 하나님은요, 이 안식이라고 하는 날, 주일을 우리를 위해서 허락해 주신 날이에요. 그런데 이 지금 오늘 본문에서 나오는 이 바리새인 모습과 같은 것들은 안식일 자체를 지키기 위해서 그 안식일을 사람을 위해서 있는 그 안식일인데도 불구하고 그 안식일에 사람이 죽어나가고 사람이 정죄받고 사람이 어, 어려움을 겪게 되는 그런 날로 안식일이 만들어지는 어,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어, 사람들이 안식일에 지켜야 하는 수많은 규칙들을 만들어 놓고 결국 사람을 괴롭히고 어, 사람을 죽이는 어, 그런 일들이 일어나게 되는 거죠. 마치 안식일이 없었으면은 훨씬 더 그 사람이 평안하고 행복하게 살아갈 수 있을 것만 같게 정말 안식일에 사람을 힘들게 만드는 그런 일들이 어, 벌어질 수밖에 없게 되는 것입니다. 어, 오늘 주일날 어, 하나님을 예배하기 위해서 이 살아나는 교회 예배당에 오신 여러분들, 어, 여러분들은 주일을 어떤 생, 어떻게 생각하고 계시고 그리고 어떤 마음으로 이 주일을 어, 보내고 계십니까? 여러분들은 주일을 어떻게 여기고 계십니까? 어, 혹시 이런 음, 주일이라고 하는 이 날이 어, 교회에 가야 된다라고 하는 이 날이 하나님을 예배할 수 있다라고 하는 이 주일이 혹시 여러분들에게는 부담이 되는 날이지는 않습니까? 아, 또 교회 가야 돼?
아, 또 예배 드려야 돼? 아, 그냥 자고 싶은데, 그냥 쉬고 싶고 이런데 또 예배 드리러 가야 돼? 라고 하면서 부담이 되지는 않습니까? 아니면은 주일이 평일보다도 어, 일을 하는 날보다도 더 육체적으로 힘들거나 아니면은 마음적으로 더 어려움을 겪는 날이 되지는 않습니까? 어, 저도 그랬던 적이 참 많은 날을 보냈던 것 같아요. 예, 그 어떤 평일보다도 더 육체적으로 힘든 날이 저에게 있는 거죠. 예, 그리고 심적으로도 마음적으로도 편안하고 뭔가 행복하고 즐겁고 기쁜 이런 것보다는 훨씬 힘들고 막 괴롭고 막 눈치 봐야 되고 막 이런 날들이 꽤, 꽤나 있었던 것 같습니다. 아니면은 주일에 어, 다른 곳에서 아니면은 다른 일을 어, 하고 싶어하는 마음들이 우리 가운데 있지 않습니까? 네, 주일날 예배 안 오면 예, 뭐 낚시도 갈 수 있고, 어? 주일날 예배 안, 안 드리면 뭐 어린이 저기 뭐 놀이동산에 가서 애들과 실컷 놀 수도 있고, 그치? 뭐 주일 예배 아니면, 그지? 어, 남자친구랑 데이트도 어, 좀 더 할 수 있고, 주일이 아니면 잠도 실컷 자고, 그치? 음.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이 주일에 대한 마음이 어떤 마음으로 갖고 계신지는 제가 정확히 속속들이 다 알 수는 없지만, 오늘 이 본문을 통해서 여러분들에게 말씀해주고 있는 것은요, 주일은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을 위해서 주신 날이다라고 하는 것을 꼭 기억하셔야 되는 겁니다. 여러분들을 위한 것이다라고 할 때, 아이, 그거는 하나님이 생각할 때 나를 위한 날이죠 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겠지만, 하나님은 나 스스로가 내, 나를 아는 것보다도 나를 더 잘 아시는 분이 하나님, 하나님이세요. 우리를 더 잘 아시는 분이 하나님이신데, 그 하나님이 우리들의 영혼과 육체와 그리고 우리들의 삶을 위해서 보다 나은 삶을, 보다 평안한 삶을 살아가기 위해서 우리들에게 이 주일을 거룩히 지키라라고 그렇게 명령하고 계신다라고 하는 사실을 꼭 기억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내 안에 있는 주일이 정말 주객이 전도되어서 본래 나를 위한, 하나님이 나를 위해서 이렇게 주신 날에 내가 누리고 마음껏 이것을 향유하는 그런 주일이어야 되는데, 그 주객이 전도되어서 내 마음이 어렵고 내 마음이 고통스럽고 내 마음에 헛된 생각들이 가득하다라고 하면은 이 주객을 다시금 전도시켜서 내가 이 주일날 어, 하나님을, 하나님과의 아름다운 관계와 또 하나님을 예배하는 그 아름다운 기쁨과 어, 즐거움들을 누리시고 또 사랑하는 교제들과 또 사랑하는 가족들과 함께 어, 이 행복한 시간들을 좀 누릴 수 있는 그런 주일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것은 하나님께서 주신 우리들에게 큰 복이에요. 어, 저 같은 경우에도 그렇잖아요. 예수님을 믿지 않았을 때는 이 주일이 어떤 뭐 개인, 개인, 나 개인을 위한 날이나 또 나의 어떤 기쁨과 만족을 위한 날로 살아갔던 그런 날이 수도 없이 많았죠. 그렇지만 하나님께서 거기에서부터 수습하고 이제 주일을 하나님과 나와의 관계를 위한 날, 그리고 하나님께서 나의 이 모든 일과 돈을 사랑했던 그 마음들을 멈추시고 하나님을 위해서 살아가는 그 삶을 살아가게 하시기 위해서 이 주일을 살아가게 하신 이 삶이 지금에 돌이켜서 보면은 훨씬 더 나에게 있어서 유익하고 훨씬 더 나에게 있어서 행복한 그 삶을 가능하게 했다라고 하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지금 당장은 이것도 못하고 저것도 못하고 저것도 해야 되고 이것도 해야 되고 막 마음이 복잡한 생각이 들 수가 있겠지만, 하나님께서 왜 이 주일을 거룩히 지키라라고 하는 이 사실을 나의 마음 가운데 믿고 또 그것을 한 걸음 한 걸음 실천해 나가면 나갈수록, 아, 하나님이 그래서 이 놀라운 복을 누리고 즐기게 하시기 위해서 이런 주일을 또한 허락해 주셨구나라고 하는 것을 여러분들 영혼 깊이 깨달아 알 수 있게 된다고 믿습니다. 주일을 하나님과 함께 그리고 사랑하는 지체들과 함께 거룩히 지킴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이 주신 이 주일을, 주일의 주, 주일을 주신 하나님의 아름다운 복을 누리면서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